안녕하세요 여러분. 다시 만나서 반갑습니다. 오늘은 정말 특별한 시간을 준비했습니다. 대한민국 해군의 새로운 자랑이자 이천이십육 년 가장 큰 관심을 받고 있는 차세대 항공모함, 바로 ROKS 덕적도에 대해 깊이 있는 리뷰를 해보겠습니다. 이 영상에서는 외형적인 디자인부터 내부 구조, 성능, 그리고 예상되는 비용과 가격적인 측면까지 세세하게 다뤄볼 테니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우선 덕적도의 첫인상은 한마디로 말해서 위엄과 세련됨입니다. 길고 넓은 갑판은 단순히 비행기를 띄우고 내리는 장소 이상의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외부 디자인은 전통적인 항모 스타일을 유지하면서도 현대적인 스텔스 개념이 부분적으로 반영되어 있어서 레이더 반사면적을 줄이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회색과 검은색이 어우러진 도장은 단단하고 강인한 이미지를 주면서 동시에 바다 위에서 위장 효과를 극대화합니다. 함교는 오른쪽에 위치해 있으며 크기가 컴팩트하면서도 최신식 센서와 레이더 장비가 집약되어 있어 미래지향적인 인상을 줍니다. 갑판에는 최대 이십 대 이상의 함재기를 동시에 운영할 수 있는 충분한 공간이 마련되어 있고, 리프트 시스템은 빠른 속도로 항공기를 격납고와 갑판 사이에 옮겨줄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내부로 들어가 보면 이 거대한 전함의 진정한 가치가 드러납니다. 승조원들의 생활구역은 예전보다 훨씬 쾌적해졌고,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된 침실, 체력 단련실, 식당까지 마련되어 있어서 오랜 항해 동안에도 피로와 스트레스를 최소화할 수 있도록 배려했습니다. 전투 지휘실은 마치 첨단 영화 속에서나 볼 수 있을 법한 분위기를 풍기는데, 수십 개의 대형 스크린과 터치식 제어판이 배치되어 있어 실시간으로 전장의 모든 상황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 함재기를 통제하는 관제실은 민항공 수준을 뛰어넘는 정밀한 시스템을 적용했고, 인공지능 기반의 항로 계산과 자동 충돌 방지 기능까지 탑재되어 있습니다. 또한 엔진룸과 기계실은 최신식 디젤 및 가스터빈 하이브리드 방식으로 동작하며 소음과 진동을 크게 줄인 것이 특징입니다. 이제 성능적인 부분을 짚어보겠습니다. 덕적도의 항속거리는 수천 해리에 달하며 연료 효율이 이전 세대 함정보다 약 이십 퍼센트 개선되었습니다. 최고 속력은 시속 오십오 킬로미터 이상으로 알려져 있으며, 이는 비슷한 크기의 동급 항모들과 비교했을 때 결코 뒤처지지 않는 수준입니다. 또 하나 주목할 점은 방어 시스템인데, 근접방어 무기 체계와 장거리 요격 미사일이 탑재되어 있어서 단독 작전뿐 아니라 연합 전력에서도 중요한 역할을 담당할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함재기로는 최신형 에프 삼십오 비 단거리 이착륙 전투기가 탑재 가능하며, 한국형 수직 이착륙기 개발이 완료되면 이 배가 그 첫 운용 플랫폼이 될 것이라는 기대가 큽니다. 가격적인 측면에서 살펴보면 덕적도급 항공모함 한 척의 건조 비용은 약 삼조 원에서 삼조 오천억 원 사이로 추정됩니다.
이는 단순히 배 자체의 가격뿐 아니라 탑재될 항공기, 무장 시스템, 유지보수와 승조원 훈련 비용까지 포함될 때 더 큰 규모의 예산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군사적, 전략적 가치와 동북아 해상에서 대한민국이 차지할 위상을 고려하면 이 정도의 투자는 충분히 설득력이 있습니다. 또한 덕적도는 단순한 전투용 플랫폼에 그치지 않고 인도적 지원, 재난구조, 국제평화 유지 활동에도 활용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예를 들어 대규모 재난 발생 시에는 헬기와 수송기를 통해 구호품을 신속하게 전달할 수 있고, 의료시설 또한 내장되어 있어 해상병원으로도 활용이 가능합니다. 이런 다목적 활용성은 이 항모가 단순히 무력 과시에 그치지 않고 국제사회에서 책임있는 역할을 수행하는 도구로 쓰일 수 있다는 점에서 큰 의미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덕적도의 등장은 대한민국 해군뿐 아니라 국민 전체에게 큰 자부심을 안겨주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상상만 하던 항공모함 전력을 이제 우리 힘으로 건조하고 운영할 수 있다는 사실은 기술적 자립과 방위산업의 눈부신 성장을 보여주는 상징입니다. 덕적도가 앞으로 어떤 활약을 펼칠지, 그리고 국제 무대에서 어떤 평가를 받게 될지는 시간이 증명해줄 것입니다. 오늘 이렇게 ROKS 덕적도 항공모함의 외형, 내부, 성능, 가격까지 자세히 살펴봤습니다. 여러분은 이 항공모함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자유롭게 남겨주세요. 더 흥미로운 리뷰와 분석 영상이 기다리고 있으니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겠습니다.